어? 유월준 안녕. 어? 좀만 들어줘. 아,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솔직하게 오늘 머리 잘랐어요. 네. 아, 얘기할게요, 치킨이. 예. 사실상 진짜로 아프리카티비가 나는 답인 줄 알았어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저 팅커벨 맞지요? 오는 거. 저거 팅커벨. 나는 아프리카티비가 별풍선이라는 게 돈이잖아, 그지? 난 별풍선만 받고 유튜브를 아예 안 했어. 내가 아프리카티비는 오 년 했는데 유튜브는 한 지가 이제 한 이 년 좀 넘었나? 어, 그럴 거예요. 근데 유튜브는 그냥 이 화질대로 이 똑같은 아프리카식 이 화질 그대로 올리면 되겠지. 그냥 뭐 올리면은 뭐 이게 수익이 되겠지. 왜냐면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현실적으로. 그래서 그냥 올렸어. 그냥 올리기만 했거든요. 그냥 이렇게 다 먹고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 이 화질대로 그대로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대로 올렸는데 근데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, 근데 일 년 동안 내 방송 보시는 분이 댓글을 남겨. 어떻게 댓글 남기는 줄 알아? 응? 머리 쥐가 파먹었다고요? 아, 그것도 맞죠. 예. 근데 일 년 동안 댓글을 남기다가 댓글을 이제 포기 안 남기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, 나는 유튜브 댓글을 아예 안 봤다? 옛날에는? 음. 옛날에는 아예 안 봤어. 어, 쪼안 안녕. 옛날에는 아예 안 봤는데 그냥 올리기만 올렸어. 그냥 내가 좋아하는 글만 보고 내가 좋아하는 댓글만 보고 여기 옆에 하트 주는 거 있거든요, 님들. 그거 있어요. 예. 그것만 하고 그랬는데, 근데 내가 너무 경솔했고 내가 너무 잘못된 거였어. 그 사람들 내가 무시하는 거였어.
사람들이 좀 화질 좀 바꿔주세요. 뭐 좀 해주세요. 뭐 나한테 뭐 했어. 근데 나는 진짜 다 무시했거든. 음, 진짜로. 진짜 다 무시했어. 아니 뭐 뭔데? 막 그냥 내 것만 올리면 되지 이런 생각이었어. 근데 그게 아니야. 우리 아프리카TV 님들도 들어야 되는 게 너무나 아프리카TV 감성이랑 유튜브 감성이 진짜 틀려. 내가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할 때는 막 뭐 옛날에 몸에 그림도 그렸잖아요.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. 근데 그리고 막 뭐 이렇게 하고 있겠지만 아프리카TV 시청자분들은 아 그래 얘 그런갑지 그런갑다 하면서 그래 뭐 어렸을 때 뭐 그랬으니까 그러고 끝나기. 아프리카TV 시청자들은 그렇다. 근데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그렇다 해서 아프리카TV 시청자분들이 뭐 나를 위해 안, 안 위해준다는 얘기는 아니야. 근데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정말 건전한 방송을 원하고 내가 그냥 화질이 안 좋으니까 다른 유튜버님들 먹방 보시다가 내 유튜버 먹방을 보면 화질이 많이 안 좋으니까 그래도 내가 맛있게 먹으니까 화질이 안 좋아도 보는 거였어. 보니까. 나는 근데 그때도 그걸 몰랐거든. 화질이 안 좋아서도 내 방송을 본다는 것은 진짜로 내가 그 구독자님들한테 대리만족을 주고 이렇게 했다는 것을 몰랐어. 저 진짜 아예 일도 몰랐는데 카메라 바꾸고 이제 좀 해보려고 할 때 좀 많이 알았어. 하다가 여러 가지 솔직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핑계거리도 많이 냈어. 아니, 아프리카TV 둘은 내 말 집중 안 해? 아프리카님들? 어, 들어. 그랬어. 그러면서 내가 제일 지금 생각하는 것은 꼴에 구독자가 이제 사십육만 명 되거든? 그래도 나를 이렇게 사랑해 준다는 거? 내가 그렇게 구독자님들 피드백 같은 것도 아예 안 들어주고 아무것도 안 했어. 진짜로. 내가 뭐 구독자님들이 뭐 저거 해주세요, 뭐 해주세요. 나는 일도 보지도 않았거든. 근데 지금은 보인다? 광고료 수익? 나 얼마 안 돼. 왜냐면 구독자는 많아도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거든. 근데 왜 보이는 줄 알아? 항상 꾸준히 내가 화질이 좋든 내가 영상을 하루 이틀 못 올리든 뭐라든 나한테 댓글 다시는 분들은 꾸준히 그렇게 올려주니까 너무 고마운 거야, 나. 정말로. 알아?
모르지? 음, 모를 거야. 나만 알아. 음. 짠. 짠짠. 음. 어, 콧먹이 되겠다. 에이, 난 지금 그렇게 생각해. 저 아무것도 몰라님이 옛날에 유명한 아프리카 먹방 비제이도 유튜브 다 안 된다던데 그러는데, 그거는 옛날에 유명한 아프리카TV 먹방 비제이라고 얘기하기보단, 죄송해요. 이게 맥주를 먹다 보니까 유튜브가 잘 안 되는 게 아니라, 잘 안 된다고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비제이가 피드백이나 구독자님들 마음을 몰라줘서 그런 게 아닐까요? 난 그렇게 생각해요. 저는 진짜로 옛날에 잘 나가고 그런 게 다 필요 없고, 야, 인간적으로 사람적으로 비제이랑, 아니, 유튜버랑 비제이랑 팬이랑 이 세 개가 나뉘는데, 그런 거 말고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보고 내가 이 사람들한테 진짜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나의 본심, 내가 진짜 내가 열심히 한다는 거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실천을 하고 그걸 보여줘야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위해준다고 나는 그렇게 보거든. 난 진짜로 잘 나가고 그런 건 너무 그건 아닌 모르는 것 같아. 나는 진짜 잘 모르겠어. 그거는 정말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아프리카TV 비제이가 잘 나간다 해서 뭐 유튜브 잘 나가고 그런 건 잘 모르겠고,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살 수가 없어. 다만 살 수 있는 게 진심인데, 나는 여러 가지 그런 걸 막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은 그냥 아프리카티비에서는 이렇게 컨셉 막 하고 하지만 그냥 진솔되게 방송하면 돼. 그게 답이야. 아, 철학자 같아요? 얼마나요? <laughs>